최고의 상품을 찾아주는 프라이스 마스터가 여러분의 스마트한 쇼핑과 함께합니다. 가장 높은 인기의 베스트 5와 믿을 수 있는 가격과 평점, 그리고 후기까지 신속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포커스라이트 스칼렛 4세대 오디오 인터페이스는 사용자 친화적인 설계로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입출력 단자와 loopback 기능으로 홈레코딩에 적합하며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습니다. 4위입니다. 포커스라이트 미니멀 오디오 인터페이스와 OPUS 이어폰 세트는 입문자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사용법이 쉬워 홈레코딩과 일반 연주에 유용하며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납니다. 기능이 만족스럽고 다양한 소프트웨어 지원이 장점입니다. 3위입니다. 포커스라이트 스칼렛 2i2 4세대 오디오 인터페이스는 아름다운 디자인과 안정적인 성능으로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아이가 잘 활용하길 바랍니다. 2위입니다. 포커스라이트 Scarlett Solo 4세대 앰프 오디오는 초보자가 사용하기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음질로 만족스러운 녹음 경험을 제공합니다. 적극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포커스라이트 스칼렛 솔로 3세대는 직관적이고 간편하여 홈 레코딩에 최적입니다. 고해상도 음질로 연주를 녹음하고 연습하기 좋으며 소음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추천 제품입니다.